방언 엑스파일 책이 도착했습니다. 기다렸더니 마침내 도착했네요. 하나님, 이 책이 출간되기까지 많은 분들이 수고하시고 애쓰신 것을 아버지 아시지요. 이 책을 읽는 사람마다 영이 살아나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. 제가 이 책을 받아서 읽어보니까 책을 아무리 싫어하는 사람도 다 편하게 읽을 수 있도록 큼직큼직하게 두문두문하게 누구라도 읽어 눈이 시원하게 읽을 수 있도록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하나님, 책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글씨가 많으면 복잡해져서 읽기 싫어하는데 하나님 아주 읽기 쉽게 잘 구성되었음을 봅니다. 역시 우리 방클 목사님 하시는 일은 어느 곳에 어느 뭐 한 구석 아버지 뭐 흠잡을 데가 없는 거 아버지께서 아시지요. 하나님, 이 책이 나온 거 아버지 감사합니다. 내가 읽어보니까 우리 방클 목사님이 계속 말씀하시던 거 다시 또 활자로 보니까 더 아버지 의미가 다가옵니다. 하나님, 제가 이거를 읽는 것도 감사한 일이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그분들도 은혜 받을 거 생각하니까 또 감사합니다. 또 저들이 이 귀한 책의 의미를 저들이 다 이해할 수 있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은사 부분에 무지한 사람들도 의외로 많은 것을 봅니다. 그냥 교회에서 말씀 듣고 성경 좀 읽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. 다른 거 뭐 은사나 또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이나 이런 것을 또 갈급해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음은 아버지께서 아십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은사자들이 이렇게 많은 어려움을 당한 것도 사실 보면 열심히 특심이었기 때문에 더 방언을 사모하다 보니까 또 하나님 앞에 더 가깝게 나가고 싶어 하다 보니까 잘못된 영의 지식으로 인해 낭패를 당한 경우도 많이 보게 됩니다. 하나님, 이 책이 나와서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하나님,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더 깨어서 영의 지식에 또 깨어서 우리 나와 같이 고생하는 사람들이 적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. 또 이렇게 이것을 나만 읽는 것이 아니고 또 지인들만 조금 나눠주는 게 아니고 이 책을 또 판매해야 된다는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. 판매를 해야 된다는 일에 조금 제가 망설여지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줌에 들어갔을 때 전도하는 팀을 만든다고 하시면서 전도하는 팀에 합류하지 않을 사람은 빛의 속도로 나가라고 그래서 제가 빛의 속도로 <laughs> 나왔습니다. 그래서 나오고 나서 아, 내가 전도에 이 책을 판매하는 일에는 내가 재주가 없을 것 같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제가 나와 있는데 단체 메일이 왔는데 이 책을 홍보하는 일에 동참하는 것이 좋겠다고 메일이 와 있어서 제가 생각했습니다. 내가 은혜 받고 내가 변화받고 내가 은혜를 입었는데 내가 이거를 눈 감고 그냥 있는 것은 옳지 않다. 부족하지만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, 하나님. 그래서 일단은 10권을 더 신청해서 오다를 받아놨습니다. 일단 지인들에게 먼저 온 거 5부하고 15부로 가지고 지인들을 조금 나눠주고 이 책을 가지고 서점을 찾아가든지 어떤 방식으로 판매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아버지 하나님 할 터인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. 일단 서점부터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10분은 오지 않았습니다. 이 5분은 우리 셀 구역원들 좀 나눠주고 하면은 이것도 좀 부족한 분이니까 10부가 왔을 때는 좀 친구들한테도 좀 보내주고 이 모양 저 모양 보내주고 또 나머지는 들고 이렇게 서점을 방문하든지 선교원 같은 데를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. 하나님, 이 귀한, 이 정말 금같이 귀한 영의 지식을 저들이 귀한 줄 모르니까 그렇지 이것을 저들이 정말 귀한 것을 저들이 깨닫는다면 거절할 수 없을 겁니다. 하나님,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새롭게 회복되는 기회를 얻게 하기 위하여 내가 찾아가는 자들이 마음 문이 열려지게 하나님께서 미리 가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이 방언 엑스파일 나는 성령의 은사가 필요합니다. 이 귀한 두 책이 나와서 세상을 밝히는 귀한 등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